8절입니다. 비유적으로 하신 말씀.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11장 5절에서 8절 한 목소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빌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 강청함이란 말은 한자말인데요. 영어가 좋습니다. 영어 우리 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끈덕진 열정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구하는 겁니다. 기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도의 응답에 대한 얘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먼저 우리 지금 발제, 우리 지난주에 박성진 권사님이 발제란 말도 처음 이렇게, 사실은 우리 학교 다닐 때 발제 참 많이 합니다. 발제는요, 영어로는 이제 프레젠테이션 스피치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책이나 또 책의 어떤 뭐 장들, 자기가 맡은 그 부분에 대해서 충실하게 그 이야기를 전하는 겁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온 그 이슈를 가지고, 발제라고 하는 말이 발이 필발자입니다. 내놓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 회중들 앞에다 뭐 발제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다가 이슈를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슈를 가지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제를 사실 전 사실 우리 교회 그 초창기에는 우리 차수희 집사님 내일 기도인데 초창기에는 참 많이 했어요. 우리 같이 우리 교회 우리 사역자들 모여서 책 한 권 뭐 같이 이렇게 뭐 사역만 나누기보다는 같이 나누자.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기억하실 겁니다. 책 가지고 우리 spiritual 리더십이라든가, 예? 또 무슨 책들 여러 가지 이렇게 하면서 발제를 했었고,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한 스물 몇 명이 발제한 적이 있어요. 예배인가 쇼인가. 그 A.W. 토저라고 하는 분이 쓰신 책인데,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게 정말 진정한 예배냐 아니면 쇼냐, 이거 가지고 스물 몇 명이 우리 토요일 날 이렇게 모여가지고 한 사람씩 맡은 챕터 가지고 동그랗게 모여서 그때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동그랗게, 그 당시만 해도 초창기에 많지 않았을 텐데, 그런 것도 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발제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한번 본이 돼서 발제는 자기가 맡은 부분에 대해서 그 내용을 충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거기 나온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우리 교인들에게 던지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사실은 <laughs> 제가 맡은 부분이 4장인데 어제 이태양 권사님이 갑자기 3장하고 4장을 한꺼번에 같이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내가 3장만 하라고 <laughs> 써서 보냈는데 <laughs> 두 개를 다 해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교통정리. 근데 다행히 4장에 대해서 짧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여지는 남겨놨구나. 그래서 오늘 제가 할 얘기가 <laughs> 있어서 다행이고, 그리고 내일 이제 최승호 권사님이 5장, 6장, 그 다음에 나중에 7장, 8장은 최인자 권사님이 그렇게 해서 이제 이번 주 마감을 하게 되는데, 어제 들으셨듯이 4장은 강력한 기도입니다. 이 톰 레이너 목사님이, 또는 톰 레이너 신학 박사신데, 이분이 500교회 이렇게 컨설팅 하면서 강력한 기도 운동이 뒷받침되지 않고선 교회가 회복이 지속되는 거 한 번도 보지 못했다. 다시 한 번요. 강력한 기도 운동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교회 회복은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 기도는 절대적이다. 반드시 반드시 교회 소생에 필요한 게 기도다. 뭐 몇몇 목사님들이 와가지고 교회를 소생시키기 위해서 뭐 이런 프로그램도 해보고, 뭐 제자 양육도 해보고, 뭐 encounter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해봐요. 그런데 잠깐 잠깐 올라가다가 잠깐 회복되는 것 같다가 다시 그냥 사그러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생한 살아있는 그런 교회는 강력한 기도, 이게 아주 절대적이다, 교회에서. 한마디로 말하면 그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자신의 삶 속에 4개의 교회를 목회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도 이 목사님하고 동의를 하는데, 목회를 하면서 그 플로리다의 세인트 피터스버그라고 하는 곳에서 목회할 때는 릴리안이라고 하는 그런 자매를 기억을 하고요. 앨라배마주의 버밍햄이라고 하는 곳에서 목회할 때는 오울린이라고 하는 자매를 만났는데, 아주 상당히 성격이 조용한 분인데 기도에 용사했던 겁니다. 테네시주에서 목회할 때, 내슈빌이라고 하는 곳에서 목회할 때는 형제인데, 폴이라고 하는 형제인데, 역시 이분도 그 기도의 용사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4개 교회를 목회하면서 그 교회를 목회할 때마다 아주 정말 열정적으로 뜨겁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있었다는 겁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27년 목회하면서요, 뭐 여러 사람들 이렇게 교회 왔다가 이렇게 나가기도 하시고 또 다른 교회로 가고 또는 한국으로 가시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게 기억되는 분들은 역시 기도하는 분들이에요. 역시 기도하는 분들입니다. 저는 연청자 권사님 참 제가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기도의 어머니셨습니다. 88년의 인생을 사셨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지금 최성호 권사님 앉아 계신데 바로 그 자리, 그 자리에 항상 앉으셔서 기도하시던 어머니였습니다. 늦게까지, 제일 늦게까지 1시간 넘게. 그리고 아주 그 아버님이 독립군이셨는데 김동 뭐였더라? 이름 잊어버렸네. 독립군이셨는데 독립군 딸답게 아주 그냥 기도 소리도 크시고요. 여장부 같은 기도의 어머니셨습니다. 기억납니다. 저도 이 톰 레이너 목사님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기도하셨던 분들 이렇게 기억이 나요. 그런데 항상 소수였다는 겁니다. 교회에 소생시키는데, 교회가 회복되는 곳에 기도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 인원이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소수였다는 거예요. 그 셀리라고 하는 자신의 목회 여정에 셀리라고 하는 자매를 만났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목사님. 사람들에게 힘써 기도하자고 했는데 겨우 두세 명만 반응을 보였어요. 어떤 때는 저 혼자만 기도하기도 했어요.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왜 모를까요? 기도하지 않는 건 죄라고 생각해요. 정말 답답해요. 이것은 소생한 교회인데요. 어려운 가운데 있다가 한 자매의 기도로 말미암아 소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는데 룻이라고 하는 자매입니다. 이 자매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죽음을 향해 치닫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출석교인 숫자만 문제가 아니었어요. 3년 넘게 단 한 명에게도 세례를 베풀지 못했어요. 예배 시간에 뜨거운 열정이 사라진 지 오래였죠. 교인들의 얼굴에서 그것을 볼 수 있었어요. 교회 전체의 분위기가 아주 침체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룻 자매는 한 사람입니다. 기도의 힘을 믿었습니다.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가 병들어 죽어가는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왜 병들어 죽어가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는 말은 아무도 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면서 자신이 먼저 나서기로 했답니다. 그러면서 교인들에게 기도하자고 외쳤어요. 여러분, 우리 목요일 날 새벽 5시 30분에 나와서 우리 같이 좀 기도합시다. 목요일 날 새벽 5시 반에 나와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기도합시다. 관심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물론 안 좋게 말하는 사람 없었어요. 다만 목요일 새벽 30분을 투자할 의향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룻이라고 하는 자매는 기도 모임을 시작을 했습니다. 때로는 3명에서 4명이 참석했어요. 가장 많이 모인 날은 6명이었습니다. 대개는 자신 외에 한두 명 모였답니다. 그래도 이 룻이라고 하는 자매는 이 말씀을 붙잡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꽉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 운동을 펼쳐갔습니다.
결과가 이렇습니다. 상황이 즉시 좋아졌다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회복의 과정이 때로는 답답할 정도로 느렸습니다. 하지만 2년이 지나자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과 교인들의 태도부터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출석 교인 숫자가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3주 연속으로 세례를 베푼 적도 있습니다. 끈질기게 단 한 명의 사람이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한 명의 사람이 끈덕지게. 예, 여러분 여기 오늘 강청함을 인하여 끈질긴 겁니다. 소수의 사람인데요. 그 소수의 사람 가운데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 이 톰 레이너라고 하는 이 목사님도 자신이 목회할 때 자신의 교회가 흔들거리고 있는, 침체되어가는 그런 분위기를 경험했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설교를 통해서 기도자를 찾습니다. 기도할 분들을 찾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대요. 근데 설교한 그날 저녁에 프란시스 메이슨이라고 하는 노인인데요. 여자분이 자매신데 이 자매 노인이 저녁에 전화를 했답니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과 함께 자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메이슨이라고 하는 이 자매님은 끈기가 있었답니다. 교우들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정해진 시간에 우리 교회하고 목사님을 위해서 단 1분만 우리 기도합시다. 1분만 기도합시다. 정해진 시간에 1분만 기도합시다. 부탁을 하고 부탁을 하고 낙심하지 않고 또 뭐 거부하더라도 부탁하면서 계속 그 부탁을 했다고 그래요. 이 톰 레이너 목사님이 섬기시던 교회가 소생되어지고 결국 회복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셨답니다. 제가 지금 얘기한 거 이 책에 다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살아있기 위해서는요, 살아있기 위해서는 소수의 사람들, 기도의 용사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끈덕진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교회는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같이 여러분하고 이렇게 지금 발제를 하면서 나누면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한 몇 주 전에 중보기도에 대해서 우리 교회 중보기도 또 중보기도 하는 그 종이를 들고 나와서 이용헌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중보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보기도는 여러분과 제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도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 지금 살아계신 거 맞아? 하나님 역사 안 하시는 것 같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보기를 원하신다면 중보기도팀에 들어오세요. 신앙생활이 너무 짐짐해. 너무 신앙생활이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미지근해. 뭔가 뭐 이거 모르겠어. 이게 믿음 생활하는 거 맞아? 이거 뭐 지금 하나님 돌아가신 거 아니야? 하나님 지금 주무시고 계신 거 아니야? 혹시나 이런 의심과 의구심을 가진 분들이 있다면 중보기도팀에 들어오세요. 제가 권면합니다. 우리 산돌교회 지금 19분, 어제는 15분이 참석을 했습니다만 저녁에. 네. 네. 지난주에 우리 노방전도팀이 은혜를 경험했답니다. 전도하면서. 네. 과거에는 또 노방전도하면서 상처를 경험했답니다. 어려움을 경험했답니다. 네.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노방전도를 위해서, 팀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기도팀에서 기도해요. 나가서 정말 은혜로운 그런 시간들, 또 그리고 많은 영혼들을 만나서 그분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역사들. 지난주에는 그런 경험들을 했다고 저한테 세 분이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목사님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너무나 은혜로운 시간이었다고, 마켓 앞에서 전도하면서 오히려 자기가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예. 5분 나갔는데 세 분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줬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하셨다는 얘기는 뭘 경험한 겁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예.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욕심입니다. 제 개인적인 욕심이라면 우리 산돌교회 지금 19분의 이 중보기도팀이 나눠지는 거야. 그래서 월요일 팀, 화요일 팀, 수요일 팀, 목요일 팀, 그래가지고 막 10명씩, 그래가지고 전 교인들이 다 중보기도 하는 거야. 월요일부터, 예? 예? 주일까지 그냥 딱 한 팀에 10명씩 해가지고 월요일 팀, 화요일 팀 해가지고 우리 그런 일들을 좀 경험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욕심이 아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예? 이 욕심이 아니고 이런 역사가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중보기도에, 예, 아주 그 역사를 많이 경험했던 그런 그 우리보다 한 200년 전의 사람이 있습니다. 찰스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그분은 중보기도를 그의 사역 가운데 엄청나게 경험한 분입니다. 이분이 이런 멋진 얘기를 했습니다. 무릎 꿇는 성도는 무적입니다. 할렐루야. 무릎 꿇는 성도는 무적입니다. 예. 여러분 그것을 경험을 통해서, 이 중보기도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 정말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한 명의 사람이, 예, 끈질기게, 여러분 중보기도 하려면 끈질긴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은 물레방아처럼 천천히. 우리 몇 년 전에 기도한 제목, 그 내용, 저 사람들 가지고 지금도 계속 기도하고 있거든요. 아무런 변화도 없어요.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끈덕지게 기도하는 거야. 그분이 변화될 때까지. 조지 뮬러 목사님 아시죠? 여러분 세 사람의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다 그러죠?
55년을 기도했대요. 55년. 예. 자기가 죽을 때 한 친구, 살아있을 때 한 친구, 예, 예수 믿게 됐고, 죽을 때 한 사람 예수 믿게 됐고, 그리고 자기가 죽고 나서 예수 믿었대요. 55년. <laughs> 우리 그런데 뭐 고작 5년, 6년밖에 안 됐어요. 끈덕지게 기도하는 거야. 끈질기게. 여러분, 강청함이라고 하는 이 끈덕진 열정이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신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뭡니까? 히브리서 11장. 믿음은 하나님이 반드시 뭐 하다는 거? 살아계시다고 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뭐 하신다? 상 주신다. 응답하다. 이런 사실을 믿는 게 그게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끈덕지게. 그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때까지. 그 다음에 오늘 이 말씀을 발제하면서 한 가지 더 여러분에게 말 그대로 필발자 논의의 대상으로 여러분에게 던집니다. 뭘 던지냐면 또 거룩한 욕심일 것 같은데요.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다 새벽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새벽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매일 새벽 기도하는 거 이제는 핑계 댈 수가 없어요. 목사님 멀어서요. 멀어서요. 아니요. 가깝게 해놓으셨어요. 멀지 않고 가깝게 해놓으셨다고. 누구든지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 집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네? 이빨 안 닦고 할 수도 있어요. 그냥 부수수한 차림으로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편하게 할 수 있어. 네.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마음만. 네. 저는 우리 산돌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어떻게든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도들 좀 깨워달라고. 예. 뭐 꿈을 악몽을 꿔서 꾸든 뭐 좋은 꿈을 꾸든 꿈을 꿔서 일어나게 해달라고. 오줌 마려서 일어나게 해달라고. 좀 일어나서 이 5시 반에 산돌교회에서 하는 이 새벽 기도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하루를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아, 제가 어제도 소리 내지 말라고 그랬는데 <laughs> 소리 내지 말아야 되니 자꾸 소리를 질러서 죄송합니다. 새벽부터 안타까워서요. 안타까워서요. 예, 안타까워서요. 아, 좀 다 무릎 꿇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새벽 하루를 시작할 때 굳이 이 시간이 아니면 여러분 이따 끝나고 나서라도 5시 반, 6시라도 여러분들 가장 먼저 일어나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한 30분 기도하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됐으면. 여러분, 끈질긴 기도, 강력한 기도가 교회를 살립니다. 저는 우리 19명의 우리 중보기도팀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산돌교회 19분이 아니라 다 중보기도팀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그런 강력한 그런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한번 봐야지. 다음 주에 중보기도팀 문의 하나 안 하나. <laughs> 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강력한 기도, 예, 교회를 살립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예, 백범 김구 선생님, 경찰서 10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정말 이런 제도권, 어떤 뭐 경찰, 여러분 소망이 없어요. 예, 여러분 사고 나도 경찰도 오지도 않잖아. 도둑 맞았는데도 오지도 않잖아. 사람 다쳤는데도 오지도 않잖아. 와도 별로 뭐 반응도 안 하잖아. 이런 경찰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땅의 소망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 정말 교회가 살아날 수 있게 해달라고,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강력한 끈질긴 기도가 교회를 살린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500개 교회를 컨설팅하면서 톰 라이너 목사님이 결론을 내린 이야기입니다. 교회들의 특징 가운데 살아나는 교회는 강력한 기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중보기도뿐만 아니라 새벽기도뿐만 아니라 온 교회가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